한 여인이 저작거리로 가기 위해 길을 걷고 있었다. 외모를 가꿀 지장거리를 사는 생각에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었는데 담벼락에서 누군가가 보이는 게 아니던가.
뭐지? 내가 마음에 드나? 하긴 나보고 아무 감정이 들지 않으면 그건 사내가 아니지. 왜 그러시오? 무슨 일 있어?
사내는 아무 말 없이 바라만 보고 있을 뿐이었다.
뭐 할 말 있어? 내가 좀 눈이 높아서 아무 사내랑 안 만나는데?
역시 사내는 아무 말 없었다.
뭐야? 비 올려나? 이상한 놈 다 보겠네.
여인은 자리를 떴다. 잠시 후 다른 여인이 지나가는데
괜찮게 생겼는데. 뭐지? 왜 쳐다만 보고 있지? 무슨 일이시여? 할 말 있어?
사내는 아무 말 없이 바라만 보고 있었다.
괜찮으니 말해보시오. 나 쉬운 여자여.
역시 사내는 아무 말 없었다.
엠뱅. 사내놈이 배포가 없어가지고는.
그렇게 여인은 자리를 떴다. 그날 저녁
밥 먹자.
예, 아버지.
내가 어쩐 일이냐? 반찬 투정하지 않고?
눈으로 먹는 법을 깨우쳤습니다.
내가 드디어 철이 들었구나. 아끼고 아껴야 잘 산다. 그래, 낮은 어디 다녀온 것이냐?
눈으로 다른 것도 먹을 수 있나 살펴보고 왔습니다.
그래, 가능하더냐?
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내일 또 다녀와야겠습니다.
얼른 식사하자.
사내는 그 후로 여러 날 밖으로 나가 실험했고 양반댁 처자를 뚫어지게 쳐다보다 고소당해 온장 100대를 맞았다고 한다.